시작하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그 대학, 대학은 가야 한다의 찬성층 입안에 맡은 소추원입니다. 이번 주, 어, 이번, 이번 주제인 대학에 가야 한다에 대한 관련하여 저희 팀은 세 가지의, 세 가지 측면에서 찬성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첫째로 취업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제외한 특성화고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옆에 달성고 같은 경우는 전교에서 일, 이 등 하는 애들이 조폐공사를 가고 나머지는 취업률이, 취업률이, 취업이 안 되거나 혹은 환경이 좋지 않은 곳으로 갑니다. 그러, 그에 비해, 그에 비해 대학은, 어, 애초에 대학에 가는 것은 생산직이 아닌 사무직 쪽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그렇게 환경이 좋지 않은 경우는 별로 없다는 거죠. 둘째는 사회적 시선의 차이로 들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저희 사회는 고졸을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해요. 지금도 아직도 자기 고졸, 어디 특성화고에 가서 고졸로 취업을 할 예정, 할 생각이다라고 하면은 에, 좀 그렇지 않나라는 시선이 깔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희는 대학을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미래 직장의 환경 차이죠. 어, 예를 들어서 특성화고에 있는 오십 퍼센트하고 대학에 가서 중간 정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는 애하고 나중에 직장 차이를 보면 오십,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는 공-, 좀 환경이 별로 않은 직장의 생산직으로 직장에 들어가서 좀 몸도 마음도 힘든 그런 직장을 갑-, 직장을 갑니다. 전 일 학년 때 선생님들이 많은 얘기를 하셨어요. 막 너네가 공부를 못하면 어, 어디로 가고 좀 성적이 안 좋으면 그래 공부해라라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에 비해 대졸 오십 퍼센트 가면 사무직으로 좀 가잖아요. 사무직으로 생산직으로 안 가잖아요, 보통. 그런 데서는 최소한 얘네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 있는 애들보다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 직장을 간다는 것입니다. 이, 지금까지 대학교는 가야 한다에 찬성, 찬성을 하는 이유로 취업률의 차이, 그리고 사회적 시선의 차이, 미래 직장의 질에 대한 차이를 대하여 찬성을 하는 바, 바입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반대측 발표해 주십시오. 아, 찬, 어, 반대측. 예, 이 반.
아, 안녕하십니까. 대학은 가야 한다의 어, 반대, 반대측 입안을 맡은 김한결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도 반대 대학에 가, 가야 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이유에 대한 주장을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률, 아, 그 높은 대학 등록금입니다. 우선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 등록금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우리 보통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대학교에 가기 위한 위해서는 어, 좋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 학원을 다니, 다니면서 학원비, 그리고 또 이제 여러 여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장학금을 받으면서 등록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어, 중학교 중학교 때, 아, 고등학교 때 받은 학원비나 또한 대학교에서 어, 만약 높은 성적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등록금을 다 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대학에 가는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학에 가는 것을 반대하고, 두 번째 이유로는 사회적 시선, 아니, 아니, 음, 대학의 여러 학문 분야를 연구하는 본래의 목적이 있는데 그 본질을 깨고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대학의 본래의 목적은 이제 소수의 천재를 발견해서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영재가 될 수 없는 학생들은 학교를 어, 가지 않아야 된다. 약간 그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들어와서는 어, 이제 취업률을 단순히 높이기 위해서 취업, 높은 취업률을 위해 자신의 적성에 맞지도 않는 곳에 가서 어, 재능을 낭비하며 어, 시간을 헛되이 보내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장으로는 어, 이제 스무 살에 취업해서 버는 비용과 스물여섯 살에 취업해서 버는 비용, 버는 비용 차이입니다. 보통 스물여섯 살 대학에 어, 나오고 취업을 하면은 스무- 당연히 스무 살 나오 스무 살에 취업을 한 학생보다 훨씬 더 많은 그 봉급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고졸 고등학교 때 학원비 그리고 등록금을 못 댄다는 가정하에 모두 합산해서 계산해 보면은 스무 살 때부터 어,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이 훨씬 금전적으로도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이유로 어, 대학에 가지 대학을 가야 한다에 반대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입안한 두 분 교차 질의해 주기 바랍니다. 예, 어느 쪽 질문, 질문하십시오. 질문하고 답하고.
어, 어, 그, 어, 두 번, 찬성분께서는 두 번째 입안에서 그, 아직 우리 한, 한국에서는 사회적, 그 고졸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낮다고 하셨는데, 그 사회적 인식은 충분히 자신의 그 유대감과 밝은 이미지로서 충분히 덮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아직은 아직은 그렇게 하더라도 아직 그 친척 같은 데 가면 너는 왜 대학을 안 가려고 하냐라는 게 너무 많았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번에 마이스터고를 들어가려고 결정을 하면서 저희 부모님도 되게 싫어하셨어요. 너 그냥 공- 인문계 가서 공부하면 되지 않느냐 하면서 물론 물론 어느 집에서는 어, 너 네 선택을 존중한다 하지만 누구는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대학을 많이 가는 추세인데 그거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것에 대해 남들은 걱정하고 혹은 더 뛰어넘어서는 쟤는 왜 저렇게 가지 하면서 비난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것에 대한 그 본, 그 걱정에 대한 본질적인 근, 근본적인 목적은 결국엔 취업에, 취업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그 만약에 마이스터고나 대학을 가면은 대, 그 대학을 갔을 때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고 이제 연봉을 적게 받으면서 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저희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만 하더라도 어, 한 부모님, 한 부모님께서 한 명은 마이스터고를 보내고 한 명은 대학을, 대학을 보내서 어, 비슷한 수준의 공, 학력이었지만 한 마이스터고에 간 친구는 대학, 대기업에 합격할 수 있었고 대학교에 간 사람은 중소기업에 취업해서 좀 더 좋지 못한 환경에서 취업을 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듯이 어, 무조건 대학에 간다고 해서 더 성공할 수 있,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대학에 굳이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세간에서 공장에 대한 인식과 고졸에 대한 인식이 안 좋게 바뀐 탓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예를 티비에 나오는 나쁜 뉴스들은 전부 다 공장에서 무언가 터졌다, 원자 원자 폭탄이 터졌다, 뭐, 뭐 용광로에 누가 빠져 죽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시선들이 사람들을 걱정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질문하는데 대학의 본질은 소수의 천재들을 발견해서 그 나라의 경쟁력을 키우는 것이라 하셨는데 솔직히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 교육률이 엄청 높잖아요. 예를 들면은 지금도 사교육에 엄청난 돈을 붓고 있고 그런 이후에 대학 취업, 취업률이 매우 높, 대학 진학률이 매우 높아진 거. 그게 소수의 천재들이 발견한 게 옛날에 천재가 지금의 뭐 지금의 어느 정도 되는 그 정도로 상향 평준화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대학의 본질은 결국에는 나라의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그 나라의 소수의 천재들을 모집하는 것이라면 지금은 그 천재들이 많아져서 어, 더욱더 좋은 곳에 취업, 나라의 발전을 위해 더 좋은 곳에 취업을 보내려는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질문 시간 됐습니다. 예, 들어가 주십시오. 예, 다음은 반박하는 순서입니다. 예, 반박은 상대편 위반을 한 내용에 대한 반박이 되겠습니다. 예, 찬성 측 반박 김윤호 군 해주십시오.
예, 대학은 가야 한다. 찬성 측 반박을 맡게 된 김윤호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반대 측에서 말씀 주신 건 높은 대학 등록금입니다. 대학의 등록금과 그리고 수업비는 높습니다. 하지만 취업 후에 일을 하면서 충분히 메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취업의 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일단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왜냐하면 대학 등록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후에 가는 직장은 분명히 고졸하고 가는 직장과는 다를 것입니다. 어느 정도 다를 것이고 받는 급여도 다를 것이기 때문에 높은 대학 등록금이 있다고 해도 그것은 분명히 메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래의 목적이 바뀌었다고 생각, 말하셔, 말, <clears throat> 본래의 목적이 바뀌었다고 말을 하셨습니다. 대학교는 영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라고 하셨는데 방금 이반에서 이반 친구가 말해줬듯이 지금 영재의 기준이 바뀌었다는 말을 했는데 그거는 방금 말한 대로 그게 평균적으로 상향된 것입니다. 그래갖고 옛날에 영재였다고 판단될 사람이 지금은 평범한 사람으로 판단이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렇다고 해서 대학교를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대학교를 가서 계속해서 발전을 해서 결론적으로 자신이 갈 수 있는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원래 목적이 훼손되었다는 것은 저희가 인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업에 대한 비용 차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대학교를 갈 시간에 고졸을 해서 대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면서 돈을 쓰는 시간, 그동안 일을 하면서 경력도 쌓고 돈도 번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취업의 질이 다릅니다. 그리고 후에 보장도 되고요. 왜냐하면은 일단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은 더 좋은 곳에 가거나 아니면 사무직을 갈 것입니다. 사무직을 가면은 일반적으로 생산직을 하거나 공장에 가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직장에서 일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실제로 제가 몇 개 찾아온 게 있는데 대동공업, 무림 에스피, 세하, 에스에스엘엠, 오에스지, 삼익, 티에이치케이 등의 여러 직장들이 있습니다. 이 직장들은 실제로 생산직이나 또는 공장에서 일하는 건데요. 여기들은 봉급도 좋고 야근도 안 하고 주말 근무도 안 하고 초봉이 사, 오천 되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이 대졸자만 뽑는다는 겁니다. 고졸한 사람들은 이 회사에 지원할 자격도 되지 않는다는 것은 대졸자들을 그만큼 우대해 준다는 것이고, 대졸자들을 우대해 주는 것은 역시 기술이나 또는 많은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대졸자들을 우대해 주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취업 비용 차이가 든다기보다는 여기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면은 더더욱 좋은 환경의 직장에서 더더욱 많은 돈을 벌어서 결국에는 그 비용 차이도 메꾸어질 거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어, 상호 교차 질의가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반대측 반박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학은 가야 한다 반대 측 입장에 반박을 맡은 백남현이라고 합니다. 우선 찬성 측 입안분께서 첫 번째로 어, 예를 들어 다, 달고처럼 안 좋은 고등학교는 환경이 좋지 않은 회사를 가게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대부분 학교는 달고처럼 불량 학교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쉽게 예를 들어서 한 중간쯤 되는 경북공고를 예를 들자면 어, 성적이 좋지 않은 학생들은 고등학교 사 학년 때 미리 좋지 않은 회사를 경험해보고 고등학 그 경력이라는 메리트를 얻어서 어, 졸업을 한 후에 좋은 회사를 취직한다는 어, 그런 대책도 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는 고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어, 사회에서 고졸을 다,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어, 마이스터 고등학교라는 어, 정책을 만들어져서 좀 앞으로 나아지고 있다는 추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직장 환경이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와 어, 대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비교를 해주셨는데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는 대부분 생산직에 환경은 별로 좋지 않은 회사를 갈 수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어, 근처인 뭐 저희 학교를 봐, 저희 학교를 봐도 오십 퍼센트 정도면 뭐 삼성이나 해성 디에스 등 좋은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을 가는 경우도 많이 봤고, 어, 대졸 오십 퍼센트는 대부분 사무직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음, 사무직보다는 생산직을 가는 생산직을 가는 뭐 공대도 있기도 하고 뭐 그런 걸 보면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나 대졸 오십 퍼센트는 그렇게 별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 반박을 해준 두 분 교차 질의해 주기 바랍니다.
뭐죠? 어, 대학 등록금을 취업 후에 충분히 메꿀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지금 저희가 이제 곧 취업을 하는 입장이라서 잘 알지만, 지금 저희가 고졸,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는 것과 대학교에, 대학교, 대학교 사 년제를 나오고 취업을 하는 거는 급여 차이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애초에 어, 대학을 다니지 않아서 대학 등록금을 메꿀 필요도 없고 없는데 굳이 대학을 가가지고 급여 어, 높은 등록금을 메꿔야 할까요?
급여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고졸과 대졸의 차이는 고졸의 경우 공부를 많이 하고 좋은 기업에 간 경우입니다. 좋은 기업에 가지 못하고 고졸에, 고졸인 채로 취업을 한 경우 대졸보다 훨씬 안 좋은 대우와 낮은 임금을 받을 것이고, 실제로 대졸과 고졸에서 연봉 차이가 많이, 연봉 그 월급 차이로 보면 한 오십 정도는 가볍게 나고, 그리고 실제로 직장도 많이 직장에서 받는 돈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나중에 작업 환경을 보면은 고졸을 하고 일을 하는 작업 환경과 대졸하고 일을 하는 작업 환경도 충분히 다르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여러모로 많기 때문에 네, 대졸을 한다고 많은 대학 등록금이나 수업비가 들어도 그것은 다른 이점들로 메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 대학에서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은 좋은 아 대학에서 공부를 하지 않아도 좋은 회사를 갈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대학에서 공부를 하지 않아도 좋은 회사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기회가 굉장히 한정적이고 적은 학생들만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대학교에 가야 합니다.
아니 마이스터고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졸업을 하고도 마이스터 졸업생들만 뽑는 회사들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대학을 굳이 가가지고 하위권에 대학을 가서 하위권에서 그렇게 힘들게 취업 경쟁을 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그건 지금 논점에서 약간 벗어난 것 같은데 마이스터 고등학교만의 관점입니다. 실제로 저희 나라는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마이스터 고등학교 오십 개 정도밖에 없고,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애초에 대학을 가지 않고 선취업을 하겠다는 학생들이 가는 곳입니다. 그러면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은 솔직히 실질적으로 이 논제에서 어느 정도 제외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럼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논제에서 제외한다고 하여도 일반 공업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삼 학년 때 취업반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일반 공업 고등학교는 별반 다를 게 없는데 한국에는 엄청 많은 공고가 있죠. 그런데 왜 대학을 가야 하나요?
제가 공고에서 배울 수 있는 것과 공고에서 진학을 하게 되는 진학 그 공고에서 취업을 하게 되는 곳의 질이 다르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시간 됐습니다. 네, 교차질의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요약 시간입니다. 어, 찬성 측 요약부터 요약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대학은 가야 한다 찬성 측 요약을 맡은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우리 찬성팀에서는 취업률 차이, 사회적 인식, 환경 차이 등으로 대학교를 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어, 대학교를 가서 졸업을 하면 보통 고졸 취업자보다 취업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고졸 취업자들은 대개 어, 생산직으로 취업을 하지만 대학교 졸업자들은 그렇게 생산직으로 가, 가도 그 생산직 안에서도 사무직과 공장 현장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무직으로, 사무직으로 가지만 어, 현장직으로 가더라도 현장직 안에 있는 사무직으로 취업을 합니다. 어, 잠시만요. 어, 예. 이렇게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대학교 대학 취업을 네, 선호하고 어, 그리고 반대 측은 대학 등록 단지 대학 등록금이 비싸다는 이유로 안 가는 게 맞다라고 하셨지만 어, 자신이 모르는 자기가 모르는 등록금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누나도 이번에 영남 영남대 회계과에 일 학년에 입학했습니다. 근데 저희 누나가 공부를 잘하지 못합니다. 육십 명, 과 육십 명 중에 사십사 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거, 거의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학, 학교에서 장학금을 주고 뭐 다른 뭐 성실에서 다 장학금 주고 해서 원래 이백오십만 원인데 백만 원 주고 학교를 갔습니다. 그, 그만큼 성적이 높지 않아도 잘하지 않아도 장학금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굉장히 많고 어, 맞습니다. 또 본질을 깬다고 했었는데 아직 경, 대학교를 경험하지, 경험하지도 못했는데 이 경험하지도 못했는데 저, 정리가 안 돼요. 경험하지도 못했는데 판단하는 것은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주과를 안 맞다고 생각하면 이 동아리를 통해서라도 나중에 졸업을 하고 바꿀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시간 초과됐습니다. 예, 다음 반대측 요약해 주십시오.
저도 저도 예, 안녕하세요. 예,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토론의 일단 큰 쟁점은 대졸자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 그 특권에 대해서 좀 그런 건데, 일단 반대 측들은 대학을 안 가도 이제 그 대졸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에 비례해서 더 그 대졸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에 비례해서 똑같 거의 비슷한 그런 걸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어 일단 어 저도 일단 대학 그 <laughs> 대졸자랑 고졸자랑 일단 서로 비슷한 것 같아서 반대했고요. 네, 일단 찬성 측들은 어 특성화고 오십 퍼센트와 인문계 오십 퍼센트 직장 환경이 다르다 하였는데, 어 직장 환경이 달라도 이게 그만큼 현장직으로 가면 돈을 좀 더 받을 것이고, 어 우리 측에서는 어 좋지 않은 회사를 경험해보고 더 나은 회사로 이직하여 자신의 경험을 쌓아서 네, 더 그렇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생기고, 그렇게 더 우리 측 저희 반대측 의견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다음은 에, 교차 질의인데 이번 교차 질의는 사 대 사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찬성 측, 반대 측. 예, 질문해 주십시오. 자, 질문 어느 쪽도 괜찮습니다. 예.
저 여기 그 요약하시는 분께서 그 현장직과 아 현장직 안에서도 사무직과 그 현장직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거기 그 중에서 사무직은 이제 고 대졸이 가고 이제 거기서도 현장직은 고졸이 간다 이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건 좀 틀에 박힌 고정관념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쉽게 말하자면 고졸자들은 이 삼, 고, 고등학교 삼 삼 년을 졸업하고 바로 현장으로 갑니다. 하지만 대학, 대학생들은 삼 년을 하고 또 사 년을 더 공부해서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준비해서 가는데 그 대학, 대학교 자기 입장에서는 같은 취급을 받기 좀 꺼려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조금 보충하자면 그 가고 싶은 게 달라진다가 아니라 대학교에 진학하면은 좀 더 높은 지식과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사무직에, 현장에 있는 사무직이 아니라 현장 관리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음.
현장 관리직에 주로 가게 됩니다.
예.
아까 아까 대학에 가서도 생산직을 어떤 과는 생산직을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대학교에 과가 몇 개 있으신지 아신다면은 대학교에 과가 오백십육 개가 있습니다. 그 방금 조사했는데 오백십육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생산직으로 갈 수 있는 과보다는 과가 몇 개 안 되고 오히려 사무직으로 갈 수 있는 과가 훨씬 진짜 훨씬 많기 때문에 저희는 어, 대학교에 가면 대부분 사무직으로 간다고 얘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질문.
아, 아니, 아, 지금 아, 맞다, 질문이었죠.
예, 질문 없으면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초점입니다. 마지막 초점 해주실 찬성 측부터 마지막 초점을 해주십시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저는 오늘 디베이트 그 대학은 가야 한다의 찬성 측을 맡, 찬성 초점을 맡은 김태주라고 합니다. 오늘 디베이트에서 저희 찬성팀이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대학교는 가야 한다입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고졸, 고졸자보다는 대졸자를 더 선호합니다. 앞서 말한 그 반대 측에서 말한 앞서 말한 여러 기업들도 대졸자만 뽑는 기업도 있고 어, 아직 주변 사람들도 아직까지는 대학교는 가야 하지 않나라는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졸자와 고졸자가 받는 봉급과 직업 환경의 차이도 확연히 납니다. 고졸자들은 보통 현장, 즉 생산직으로 취업을 많이 하지만 대졸자들은 사무직 같은 곳이나 아까 말했던 현장 관리직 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기 때문에 현장직, 그 생산직보다 더 수월한 곳으로 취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유로 대학은 가야 한다에 찬성합니다.
예. 자, 대학은 가야 한다. 반대측 마지막 초점 해 주십시오.
저, 저희 오늘 오늘 토론, 토론에서 저희 반대팀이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이제 왜 우리가 굳이 대학을 가야 되냐입니다. 굳이 저희는 이제 여러 근거와 자료를 들어 이제 대학 대학을 가지 않고 이제 고등학교를 이제 졸업한 후 취업을 취업을 해도 괜찮다, 나쁘지 않, 않을 수 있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 있습니다. 이제 대학을 대학을 가야 아, 대학을 가지 않아도 이제 이제 좋은 데를 갈 수 있고 고졸 오십 퍼센트라도 이제 좋은 이제 대기업도 갈 수 있고 중견기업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 대학에서 신경 써야 될 등록금도 이제 신경을 안 써도 되고 고졸 고졸로 인해 빨리 취업을 하게 돼서 금전적인 이익도 훨씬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많은 좋은 점들을 좋은 장점들을 가지고 이제 왜 굳이 이제 단점도 많 단점이 많고 이제 여러 이제 스트레스를 좀 더 많은 많이 받게 되는 대학교를 가서 이제 돈도 많이 깨지면서 이제 해야 되는지 저희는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제 고등학 이제 대학을 대학을 가지 않고도 이렇게 좋은 데를 갈 수 있고 이제 좋은 데를 갈 수 있고 돈도 돈도 빨리 벌 수 있다라는 것을 저희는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걸 계속 들었을 때는 저희는 굳이 대학을 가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번 토론 주제인 대학을 가야 한다에 반대합니다.
자, 다 같이 박수.